저는 지금 세부, 필리핀 세부에 다이빙 여행을 하러 인천공항에 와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코로나 기간 동안 이제 해외를 못 나갔다 보니까 그 이전보다 좀 더 긴장되는? <laughs> 긴장도 되고. 네, 다이빙 샵에서 운영하는 리조트를 예약을 했고 거기서 픽업을 나온다고 했는데 안 보이네요. 픽업이 뭐야? 아, 이건 또 무슨 일이야. 모르겠습니다. 모르겠다. 모르겠어. 여기 현지 드라이버가 지금 저 말고도 태울 손님이 더 있었나 봐요. 네, 그분만 이제 태우고 지금 먼저 돌아가셨다고. 그래서 지금 갔다가 다시 돌아오신대요. 다시 돌아오신다고 하시고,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Sorry for the late coming, sir.
아, 오케이, 오케이. 기타가 있어. 무슨.
Okay, sir, we're here.
오케이.
Okay. Wait, I will help you.
Thank you, sir. Salamat. <laughs> 아.
안녕하세요, 저기.
안녕하세요.
죄송해요. 너무 많이 기다리셨죠?
아니요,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죄송해요. 저희 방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아마 지금 여행부터 교육 같이 받으실 분 동기생 와 있을 거예요.
네. 아, 네네.
Advance까지 일정 쭉 받으시니까 아유, 들어가시면 되시고.
네. 일단 짐 두고 나오겠습니다.
네, 짐 편하게 두시고 내려오세요.
네. 일단 짐. 일단 짐. 오! 생각보다.
아니, 좋은데 시설? 시설 너무 좋은데? 어?
문 잠겨 있나요?
아, 네네.
잠시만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열렸습니다. 열렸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늘부터 월요일까지 받으시는 거예요?
네, 어드밴스드 같이 받으신 분은 한 분 계신다고 들었는데 혹시?
아, 저도 지금 그분인 것 같아서. <laughs>
아, 예.
저는 그래서 월요일 날 끝나면 바로 남부 쪽으로 가서
아,
그래서 예약했거든요. 오슬로 쪽 가서 고래상어 보고 이렇게 옮겨가지고 이렇게 약간 모알보알 갔다가 마지막 날
네. 고래상어를 본다는 게 어떤 거죠?
그 오슬로에 그 고래상어 투어 있잖아요.
아, 저 진짜 지금, 제가 찾아본 게 없어요, 지금.
아, 진짜요? 아, 진짜요?
네. 아, 5월 5일 귀국하고 5월 9일에 또 바로 그냥 친구들이랑 해외여행을 가서, 네.
아, 진짜요?
찾아본 게 없어요. 찾아본 게. <laughs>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네, 그래서 저도 지금 오늘 지금 계획을 별로 안 짜가지고. 근데 지금 제가 돈을 이제 환전하려고 아까 사장님한테 얘기하니까 제가 예전에 집에 그냥 이렇게 널브러져 있는 달러를 챙겨왔거든요.
네. 네.
근데 그 국권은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국권인지 신권인지도 몰랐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약간 멘붕 와가지고 지금 저한테 가지고 있는 신권이 얼마나 있는지 체크하고 있었어요.
<laughs> 환전도 안 되나 보네요, 그게.
네, 그래서 필리핀에서는 다 안 받는데요. 그래서 지금 트래블 월렛은 있어가지고 수수료 더 물더라 그걸 어떻게 하고 해야 되나 지금.
아이고.
아,
<laughs> 아, 혹시 영상 찍는 거 좀 불쾌하실까요?
아니 저 상관없어요.
아, 감사합니다.
유튜브 하세요?
아니요, 유튜브 아직은 아니고요. <laughs> 만들어 보고 싶어요. 정확히 말하면은 여행 유튜브를 좀 동경하긴 했는데 내가 유튜버로 밥 먹고 살아야겠다 이거는 아니고,
네, 네, 아, 네,
낭만으로 느꼈던 게 유튜버 영상에서
네네, 네,
그 영상을 이제 같이 돌려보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이제 자신들의 추억을 그런 식으로 다시 회상하면서 웃을 수 있다라는 게 사실 되게 엄청 부럽더라고요.
네,
그래서 좀 그게 진짜 결정적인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원래 그전까지는 그냥 아, 하고 싶다, 나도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그냥 막연하게 있었다라면 지금은 그냥 나도 나중에 저런 식으로 좀 내 추억을 회상해보고 싶다.
아, 저도 그래서 유튜브 채널 있어요.
어, 진짜요?
열심히 하지, 그냥 뭐지? 올해부터 그냥 저도 여행 다니면서 기억하려고 조금 조금씩 그냥 핸드폰으로.
알려주시면은 바로 구독하겠습니다.
네, 아직 구독자는 별로 없어요.
저는 아직 영상도 안 올렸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 구독자라는 개념이 아니에요.
우디 이도라고 검색해 주세요.
우디 이도요?
네. 네, 그거 맞아요.
아니실까요? 오!
혼자 그냥 야금야금, 전 핸드폰으로만 그냥 찍거든요.
아, 구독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했어요, 이게. 네, 감사합니다. 들었어요?
그냥 다 전해 듣지 못했고.
여기 시향 여기.
<laughs>
네.
여기 시향 여기 여기. 여기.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알아서 하세요. <laughs>
커피?
So I heard that if I want to use this one, I have to use tomorrow. No? Is it okay? So I can use my using card starting today?
If you register your SIM card.
Pardon me?
If you register your SIM card, you can use your SIM card now.
Now?
아니, 뭐지? <laughs> 게토레이가 이런 맛이 있다고?
왜요?
저는 게토레이만 하나.
아, 그래요?
네.
게토레이나 먹어야겠다.
무난하게 게토레이를 하나 가시네.
네. 아, 메론 맛도 있고 체리 맛도 있는데.
<laughs> 아, 여기 한국인 마트는 옆에 따로 있었잖아요.
여기 한국이랑 일본도 또 그려져 있고.
아, 그러네.
심지어 우리나라에 없는 것도 많은데.
저 이거 보지도 못한 건데? 불고기 볶음누들?
잘 손질을 엄청 잘해주셨어.
너무 깔끔한데?
네.
거기 야시장 이름이 뭐라고 했죠?
에?
야시장 뭐 이름이 뭐라고 했죠?
응. 막탄 야시장.
막탄 야시장. 아, 그냥 <laughs> 섬 이름이네.
여기
여기 같은데? 여기.
되게 조용한데 사람이 없는데?
그러게요.
아, 여기 맞는데?
평일이라 그런가?
그럴지도.
잠깐만.
Good evening.
Good evening.
We have unlimited buffet, sir, if you want to. Money mo.
아, so is it buffet?
Yes, it is. We have also a la carte if you want to.
I just want to taste some kind of local food like that.
Like
Local food.
here, we have barbecue if you want to.
But it is buffet, right?
Yes.
<laughs> So we already ate dinner.
아, 진짜 뷔페는 좀 생각 못했다.
그러니까.
뒤에 술집이 좀 있긴 했는데 그러기에는 솔직히 너무 든든하게 챙겨주셔가지고
그러니까.
약간 꼬치 같은 거나 아니면은 좀 그냥 간단한 메뉴, 작은 메뉴라도 하나 해서 나눠 먹으면 좀 괜찮지 않을까 생각했던 건데 뷔페 말도 안 되지. <laughs>
나중에 이제 여자 되고 싶으면 하고 니는 저거 가서 다이빙 안 된다. <laughs>